반갑습니다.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. 오늘도 베이비도지코인 먼저 소식부터 보고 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트윗이 하나 올라왔는데 이런 뭐 파티에 참가해서 다 같이 뭐 잘 해보자 뭐 이런 베이비도지코인 관련된 어, 밈 사진 이렇게 올린 건데, 사실상 지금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밑에 이제 달린 트윗들이 내용들이 조롱하는 듯한 어, 그런 트윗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, 실제로 어제 비트가 하락을 하면서 거의 십 퍼센트에 가깝게 어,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게 하방으로 변동성이 또 추가로 나왔기 때문에 어제 제가 그어드린 이런 그 매물대까지 도달할 가능성도 어, 배제할 수는 없다. 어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일단 소식 자체는 뭐 추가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있을 체스 게임 관련된 내용을 좀 더, 어, 체스 게임 testnet 파-, 그 공개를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on-chain도 보면은 계속 가격이 하락하니까 이 staking 그 물량도 지속적으로 이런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그래서 비트를 한번 봐야 되는데, 지금 어제 금, 헝다, 중국의 헝다그룹이 파산을 신청하면서 급락세가 이렇게 나왔다. 그래서 비트가 십일 점 구팔 거의 십이 퍼센트를 이제 하락을 했고, 지금 이렇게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이 하락세를 눈여겨봐야 되는 게 on-chain 데이터 중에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라는 게 있습니다. 자, 이 지표가 뭐냐면은 코인베이스는 미국의 현물 거래소입니다. 코인 현물 거래소고, 이 거래소랑 그 다음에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가격, 이 차이가 어떻게 되냐를 나타내는 건데, 미국의 현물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수가 높아진다는 거는 그만큼 미국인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사고 있다는 거를 의미를 한다. 그래서 과거에 상승장 때의 모습을 보면은 이 프리미엄 지표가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더라. 자, 근데 오늘 이 프리미엄 지표를 보면은 되려 이렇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지금 이런 그 조정이 나와서 십 퍼센트가 하락했을 때 미국인들은 되려 샀다라는 거죠. 그리고 미국인들이 이 비트코인을 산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건 뭐냐면은, 어떻게 보면은 코인베이스의 투자자들이 그냥 기, 개인도 있지만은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다. 굉장히 큰 규모의 자금을 거래소로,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지표가 올라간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의미 있게 볼 그런 현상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가격은 하락했지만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 코인베이스에서 프리미엄이 굉장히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다. 조정이 있었지만은 이 조정을 기회로 삼아서 매집의 기회로 활용하는 그런 기회로 활용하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보면은 지금 요 밑에 있는 지표는 변동성 지표입니다. 비트코인이 많이 상승하거나 혹은 많이 하락했을 때, 가격의 변동성이 커졌을 때 이 지표가 상승하게 되는데, 칠 점 오쯤에 왔을 때 이렇게 반등세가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런 그 변동성이 폭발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변동성이 추가로 발생될 확률이 높다. 가격이 이렇게 밑으로 크게 한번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가기보다는 통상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 지금 하락했던 매물들이 쏟아지고 나서 바로 V자로 상승하기보다는 여기서 반등 나왔다가 다시 조정받으면서 전 저점을 retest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확률이 높다. 자, 이 지표는 홀딩 기간별 그룹의 평단이다. 그래서 이 빨간색 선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, 그 다음에 주황색 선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홀딩한 그룹의 평균 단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위치하고 있는 가격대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투자를 한 사람들의 평균 단가인데, 그러니까 한마디로 올해 이월부터 해서 투자했던 사람들은 저점에서 샀으니까 당연히, 어, 평단이 뭐 여기에 형성이 된 거고, 그 다음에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을 투자한 사람들은 일 년 전이니까 한 요쯤에서부터 투자를 시작한 거죠. 팔월 달부터. 그러니까 가격이 쌀 때 매집을 했었으니까 당연히 평단이 밑에 와 있다. 그리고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을 투자한 사람들은, 어, 대략적으로 한 이십오 케이 정도의 평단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. 이 평단이 중요한 게 왜냐면은 자기가 매수한 평단가보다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불안해지니까 손실을 회피하기 위해서 본인이 보유한 물량을 이제 손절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. 만약에 지금 상태에서 급락이 추가로 나오게 되면은 그 밑에 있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홀더들의 평균 단가인 십팔 점 칠 케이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. 그런데 제 생각에는 그 전저점이 되는 십오 케이까지는 가기가 힘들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조정이 추가로 나올 수도 있지만 이때 공격적으로 좀 매집해볼, 어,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배도지도 가격이 추가로 하락할 수는 있지만, 음, 비트가 상승을 해주게 되면은 그때 같이 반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설명드렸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각종 시황, 뉴스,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